안녕하세요. 사연 아줌마입니다. 매일 새로운 사연으로 만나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따봉 버튼 부탁드립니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 김진호입니다. 과거에는 사람들이 저를 김선수라고 불렀다면 이제는 김기사로 통합니다. 수영 유망주였던 저는 큰 부상을 입고 은퇴한 후 입에 풀칠이라도 하기 위해 평창동 사장님 댁의 전담 수행기사로 일하고 있죠. 그런 제가 저희 사모님과 연인 사이로 발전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사모님은 저의 고용주이자 은밀한 파트너이죠. 쉽게 말씀드리자면 사장님의 빈자리를 제가 채워드리고 있답니다. 사모님을 모시고 교외로 드라이브를 다니고 보양식을 먹는 우리만의 데이트를 즐기면서 말이죠. 그녀와 함께하던 날 보고도 믿지 못할 광경이 제 눈앞에 펼쳐졌어요. 잘 관리되어 파리도 미끄러질 듯한 매끈한 피부, 서툰 저를 압도하는 그녀의 포스까지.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과연 그날 밤 두 사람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사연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인생이 뒤집힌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요즘 제 차 조수석에는 지울 수 없는 묘한 냄새가 배어 있습니다. 벤츠 S클래스의 고급 가죽 냄새도 사모님이 뿌리시는 샤넬 향수 냄새도 아닙니다. 바로 숯불에 그을린 장어의 기름진 향과 코끝을 톡 쏘는 진한 홍삼의 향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 저는 식사 시간이 두렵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식사 후에 이어질 사모님의 시선이 두렵다고 해야겠네요. 사모님은 저를 데리고 서울 근교에 내로라 하는 보양식집은 다 찾아다니십니다. 장어, 낙지, 전복, 흑염소까지. 젊은 남자가 혼자서는, 아니 제 돈 주고는 절대 사 먹지 않을 그런 음식들 말입니다. 식당에 들어서면 풍경이 꽤 볼만합니다. 훤칠한 키에 딱 벌어진 어깨를 가진 30대 남자와 그보다 20살은 많아 보이지만 귀티가 뚝뚝 흐르는 우아한 여성이 마주보고 앉아 있으니까요. 종업원들은 우리를 모자지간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단순한 고용관계라고 하기엔 흐르는 공기가 너무 끈적하죠. 사모님은 젓가락으로 장어꼬리를 집어 제 밥그릇 위에 척 올려주십니다. 진호씨, 이거 먹고 힘 좀 써야지. 남자는 허리가 생명이라잖아. 그때 사모님의 눈빛을 보셨어야 합니다. 마치 잘 키운 경주마를 바라보는 마주의 눈빛 같기도 하고 허기진 맹수가 먹잇감을 앞에 두고 입맛을 다시는 것 같기도 했으니까요. 저는 그 노골적인 시선에 목이 타들어가서 물만 벌컥벌컥 들이켜곤 합니다. 엊그제는 퇴근길에 쇼핑백을 하나 툭 던져주시더군요. 묵직했습니다. 집에 와서 열어보니 백화점 명품 딱지가 붙은 최고급 홍삼 농축액 세트였습니다. 인터넷에 가격을 검색해보고는 침대에 걸터 앉아 한참을 멍하니 있었습니다. 제 한 달 월급의 3분의 1에 달하는 금액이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차문을 열어드리는데 사모님이 제 안색을 살피며 은근하게 물으셨습니다. 어때? 좀 챙겨 먹었어? 내가 비싼 돈 들여서 투자하는 거니까 진호 씨는 몸만 건강하면 돼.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지? 그 투자라는 단어가 제 가슴팍에 꽂혔습니다. 단순히 운전을 잘해달라는 뜻이 아니라는 건 바보가 아닌 이상 알 수 있었죠. 사모님은 지금 저를 사육하고 계신 겁니다. 아주 은밀하고 목적이 분명한 사육을요. 도대체 사모님은 왜 이렇게까지 제 체력과 에너지에 집착하시는 걸까요? 이 위험하고도 달콤한 덫에 제가 어떻게 걸려들게 되었는지 그 시작점으로 돌아가 보려 합니다. 제 과거 이야기를 조금 해야겠네요. 저는 평생을 물속에서 살았던 놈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2학년 때까지 제 세상은 온통 파란 물빛이었습니다. 수영선수였거든요. 물살을 가를 때 전신을 감싸는 수압, 터질 듯한 심장 박동, 그리고 물 밖으로 나왔을 때 폐 깊숙이 들어오는 차가운 공기의 맛. 저는 그 감각에 중독되어 살았습니다. 어깨는 남들보다 2배는 넓어졌고 폐활량은 일반인의 3배가 넘었습니다. 올림픽 메달을 목에 걸고 태극기를 휘날리는 꿈을 꿨었죠. 하지만 신은 제게 재능을 주셨으면서 운은 주지 않으셨나 봅니다. 대학교 2학년 훈련 도중 어깨 회전근개가 파열되는 부상을 당했습니다. 수술대에 누우면서 제 꿈도 물거품이 되어 사라졌죠. 평생 물만 알던 놈이 물 밖으로 나오니 세상은 너무 건조하고 가혹했습니다. 할 줄 아는 거라곤 몸 쓰는 것밖에 없으니 체육학과를 졸업하고도 마땅한 직장을 구할 수 없었죠. 경호업체 아르바이트, 보안요원, 대리운전. 닥치는 대로 일했습니다. 그 무렵 결혼을 약속했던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저를 정말 사랑했지만 결국 돈이라는 현실의 벽 앞에서 무너지더군요.
진호야, 우리 결혼하면 어디서 살아? 월세방? 난 그렇게는 못 살아.
신혼집 전세자금 문제로 대판 싸우고 헤어지던 날 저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남자의 자존심도 사랑도 결국은 능력이라는 받침대가 있어야 서 있을 수 있다는 걸요. 그렇게 빈털터리가 되어 자존감마저 바닥을 치고 있을 때 우연히 대리운전을 하다 알게 된 형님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진호야, 너처럼 덩치 좋고 인상 묵직한 놈 찾는 자리가 하나 났다. 수행기사 자리인데 페이가 꽤 세.
그 말이 제 인생을 바꿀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면접을 보러 갔습니다. 서울 평창동의 언덕길, 높은 담벼락에 둘러싸인 대저택. 그곳이 제가 일하게 될 곳이었죠. 주차장에 세워진 억소리 나는 외제차들을 보며 저는 마른 침을 삼켰습니다.
부자들은 이런 세상에 사는구나. 물 밖의 세상에도 천국은 있었구나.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저 운전만 잘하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 집 안주인이 제게 어떤 눈길을 보내게 될지, 그 거대한 수조 같은 집에서 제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는 상상조차 하지 못한 채 말이죠. 면접관은 그 집의 주인인 사장님이었습니다. 50대 후반 날카로운 눈매에 호탕하지만 어딘가 서늘한 기운을 풍기는 분이셨죠. 거실 소파에 앉아 제 이력서를 훑어보시던 사장님은 딱 한마디 물으셨습니다.
운동했다며. 입은 무겁나?
저는 자세를 고쳐 앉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물속에서는 입을 열 수 없으니까요.
제 대답이 마음에 드셨는지 사장님은 피식 웃으시곤 즉시 채용을 결정하셨습니다.
내일부터 바로 출근해. 운전만 잘하면 돼. 딴 생각 말고.
처음 몇 달간은 사장님만 모셨습니다. 사장님은 전형적인 워커홀릭에 밖으로만 도시는 분이었습니다. 차 안은 늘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룸미러로 보이는 사장님은 누군가에게 고함을 치거나 사업상 통화를 하며 욕설을 내뱉기 일쑤였죠. 저는 그 좁은 공간에서 마치 투명 인간이 된 것처럼 숨죽여 운전만 했습니다. 길을 잘못 들어도
어허, 정신 안 차려?
하고 넘어가 주시는 호탕함은 있었지만 문제는 제 사생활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주말? 그런 건 없었습니다. 사장님은 주말이면 골프다 사교 모임이다 해서 새벽부터 저를 불러내셨습니다. 친구분들을 만나 술이라도 한잔 하시는 날이면 저는 차 안에서 쪽잠을 자며 새벽 3시, 4시까지 대기해야 했습니다. 물론 초과 근무 수당은 두둑이 챙겨주셨습니다. 통장에 찍히는 숫자를 보며 위안을 삼았지만 몸과 마음은 점점 피폐해져 갔습니다. 그 집에서 사모님을 처음 뵌 건 일 시작하고 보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정원에서 하얀 개를 산책시키고 계셨는데 50대 중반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고운 선을 가진 분이셨습니다. 젊었을 땐 꽤나 미인 소리를 들었겠다 싶을 정도로 세련된 외모였죠. 하지만 뭐랄까 그 화려한 저택에 갇힌 관상어처럼 어딘가 생기가 없고 쓸쓸해 보였습니다. 제가 인사를 드리자 사모님은 선글라스 너머로 저를 빤히 쳐다보셨습니다. 새로운 기사 양반인가 보네. 젊네. 그 목소리에는 미묘한 떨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모님의 시선이 제 넓은 어깨와 허벅지 쪽을 훑고 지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이라기엔 끈적하고 무관심이라기엔 집요한 그 시선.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눈빛이 굶주림에서 나온 것이라는 걸요. 몇 달을 그렇게 기계 부속품처럼 일하던 어느 날 사장님이 갑작스러운 제안을 하셨습니다.
진호야, 당분간 집사람 차도 좀 몰아라. 그쪽 기사가 그만뒀어. 사람 구할 때까지만 내가 고생 좀 해.
그렇게 저는 사모님의 전담기사 역할까지 겸하게 되었습니다.
평일 낮 사장님은 직접 운전해서 나가시거나 회사 차를 이용하셨고 저는 사모님의 벤츠 S클래스 운전대를 잡게 된 거죠. 사모님을 모시는 건 사장님과는 공기의 질부터가 달랐습니다. 사장님 차에선 매캐한 담배 냄새와 고성이 오갔다면 사모님의 차 안은 은은한 장미향과 적막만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사모님이 상석인 뒷좌석 오른쪽이 아니라 조수석 바로 뒷자리에 앉으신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앉으면 룸미러를 통해 운전석에 앉은 저와 눈이 정면으로 마주치게 되거든요. 신호 대기 중에 무심코 백미러를 보면 어김없이 사모님의 짙은 눈동자와 마주쳤습니다. 진호 씨는 운동을 오래 했다면서요? 어깨가 참 듬직하네. 사모님이 먼저 말을 걸어오셨습니다.
아, 네. 수영을 좀 했습니다.
수영. 그래서 그런가? 피부도 매끈하고 숨소리도 차분하네. 예전 기사는 나이가 많아서 숨소리가 거칠었는데 사모님은 제 외적인 부분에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단순히 기사를 칭찬하는 말이 아니라 남자를 평가하는 듯한 뉘앙스. 수영했던 몸이라 그런지 슈트핏이 다르네. 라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는 소리가 좁은 차 안을 울렸습니다. 평소 집에서 대화할 상대가 없으셨는지 차에만 타면 쉴 새 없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남편 흉부터 시작해서 유학가 있는 자식들 이야기, 그리고 본인이 얼마나 외로운지. 사모님은 저를 감정의 쓰레기통 혹은 대나무 숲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사모님이 제게 원하는 건 단순한 말동무가 아니라는 걸요. 백미러를 통해 저를 훔쳐보는 그 눈빛은 오랫동안 물을 마시지 못한 사람이 오아시스를 발견했을 때의 그 갈증과 닮아 있었습니다. 젊고 건강한 남자의 에너지. 사모님은 사장님이 채워주지 못하는 그 생기를 저에게서 찾고 싶어 하셨습니다. 사모님을 모신 지 한 달쯤 되었을 때입니다. 그날은 유난히 날씨가 맑았는데 사모님 표정은 잔뜩 흐려 있었습니다. 교회에 다녀오시는 길이었는데 차에 타시자마자 한숨을 푹 쉬시더군요. 진호 씨, 나 어디 멀리 좀 데려가줘. 아는 사람 아무도 없는 곳으로. 바람 좀 쐬고 싶어. 저는 잠시 고민하다가 예전에 여자친구와 갔던 양평의 한적한 드라이브 코스로 차를 돌렸습니다. 강물이 잔잔하게 흐르고 인적도 드문 곳이었죠. 탁 트인 강변 도로를 달리자 사모님의 굳어있던 표정이 조금씩 풀리더군요. 창문을 내리고 바람을 맞으며 소녀처럼 좋아하셨습니다. 이런 데 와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 맨날 백화점, 호텔, 골프장. 숨막혀 죽는 줄 알았는데. 점심때가 되어 저는 연인들이 많이 찾는다는 맛집으로 모셨습니다. 저는 차에서 대기하려 했는데 사모님이 제 소매를 잡으셨습니다. 악력이 제법 강했습니다. 같이 먹어. 저 넓은 데서 혼자 밥 먹는 거 처량해. 내 말동무 좀 해줘. 그렇게 들어간 곳이 바로 그 첫 장어집이었습니다.
강가가 보이는 프라이빗 룸이었는데 사모님과 단둘이 마주 앉으니 기분이 묘하더군요. 사모님은 식사하는 내내 저를 챙겨주셨습니다. 젊은 사람이 많이 먹어야지. 이거 남자한테 그렇게 좋다는데. 잘 구워진 장어꼬리를 집어 제 밥그릇 위에 놔주시는 사모님의 손끝이 살짝 떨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를 빤히 쳐다보시며 물으셨죠. 진호 씨는 여자친구랑 이런 데 자주 왔었나 봐. 좋았겠네, 그 여자는. 이렇게 듬직한 남자랑 데이트도 하고. 그 말 속에 뼈가 있었습니다. 부러움과 질투가 섞인 묘한 말투. 저는 짐짓 모른 척하며 밥을 우겨 넣었지만 심장이 평소보다 빠르게 뛰는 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강변 산책로를 걷는데 사모님이 제 팔짱을 끼셨습니다. 사람들이 보면 엄마랑 아들이라고 할까? 아니면 연인이라고 할까? 농담처럼 던지신 말이었지만 제 팔뚝에 와닿는 사모님의 묵직하고 부드운 감촉은 결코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사모님과 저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 하나가 허물어졌습니다. 양평 나들이 이후 사모님과의 외출은 일종의 데이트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장님이 출장을 가시는 날이면 사모님은 기다렸다는 듯 저를 호출하셨습니다. 우리는 남들의 시선이 닿지 않는 외곽으로 돌았습니다. 임진강, 포천, 가평. 주말마다 연인들이 갈 법한 코스를 밟았죠. 어느 날은 한적한 수목원을 걷고 있었습니다. 사모님은 걷기 불편한 굽 높은 구두를 신고 계셨는데 비탈길에서 살짝 휘청거리셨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사모님의 허리를 낚아챘습니다. 운동했던 사람 특유의 순발력과 힘으로 단단하게요.
조심하십시오, 사모님.
제 팔이 사모님의 허리를 감싸 안은 그 자세 그대로 우리는 잠시 멈췄습니다. 숲속의 고요함 속에 서로의 숨소리만 거칠게 들려왔습니다. 사모님은 몸을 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제 가슴팍에 더 깊이 몸을 기대오시더군요. 진호 씨 팔이 참 단단하네. 의지가 돼. 얇은 블라우스 너머로 전해지는 사모님의 높은 체온, 그리고 제 목덜미에 닿는 사모님의 뜨거운 입김. 향수 냄새가 훅 끼쳐올 때마다 정신이 아찔했습니다. 사모님은 고개를 들어 저를 올려다보셨습니다. 그 눈빛은 애원을 넘어서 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손잡고 다니면 안 될까? 그냥 오늘 하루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아니, 저 역시 거절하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30대 건강한 남자가, 그것도 오랫동안 여자를 만나지 못한 제가 이토록 매혹적인 여인의 유혹을 견디기란 쉽지 않았으니까요. 비록 나이 차이는 있었지만 사모님은 여전히 여자로서 충분히 아름다우셨습니다.
우리는 손을 잡고 숲길을 걸었습니다. 깍지를 낀 손바닥 사이로 땀이 찼지만 누구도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사모님의 손은 아이처럼 작고 실크처럼 부드러웠지만 제 손을 꽉 쥐는 힘만큼은 절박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손을 놓으면 다시 그 차가운 저택, 얼음장 같은 침실로 돌아가야 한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을까요? 돌아오는 차 안에서 사모님은 제 허벅지 위에 손을 올리고 가만히 쓰다듬으셨습니다. 운전대를 잡은 제 손에 힘줄이 툭툭 붉어져 나왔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지난주 주말에 일어났습니다. 사장님이 해외 골프 여행으로 3박 4일간 집을 비우신 날이었죠. 사모님은 저와 파주 쪽으로 드라이브를 다녀오셨는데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하늘에 구멍이라도 뚫린 듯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습니다. 와이퍼가 미친 듯이 춤을 추고 차 안은 빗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세상과 단절된 듯한 묘한 고립감이 우리를 감쌌죠. 집에 도착해서 차고에 차를 주차했는데 사모님이 내리질 않으시는 겁니다. 시동을 껐는데도 적막만이 흘렀습니다. 어두운 차고 빗소리, 그리고 거친 숨소리. 진호 씨, 오늘 이 넓은 집에 나 혼자야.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 그 한마디가 방아쇠가 되었습니다. 잠깐 들어와서 차라도 한잔하고 가. 그냥 가면 내가 섭섭해서 잠이 안 올 것 같아. 이성의 경고등이 머릿속에서 요란하게 울렸지만 제 몸은 이미 사모님을 따라 현관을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넓은 거실에는 간접 조명만 켜져 있어 은은했습니다. 사모님은 젖은 옷을 갈아입겠다며 방으로 들어가셨고 저는 소파에 앉아 마른 침만 삼켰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죠. 잠시 후 나오신 사모님은 얇은 실크 가운 차림이셨습니다. 씻고 나오셨는지 젖은 머리카락에서 물기가 뚝뚝 떨어지고 있었죠. 그 모습이 어찌나 자극적이던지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사모님은 제 옆에 바짝 붙어 앉으시더니 떨리는 손으로 젖은 셔츠 단추를 하나씩 풀기 시작하셨습니다. 내 수행기사는 운전만 잘하는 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사모님의 입술이 제 귓가에 닿았습니다. 더 이상 참는 건 남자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사모님을 번쩍 안아들었습니다. 수영으로 다져진 제 몸은 사모님을 깃털처럼 가볍게 들어올렸죠. 사모님의 눈이 동그랗게 커졌지만 입가에는 만족스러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날이 왔구나 하는 표정이셨죠.
침실로 가요.
침실 문이 닫히고 우리는 서로를 탐했습니다. 그동안 억눌려왔던 감정들이 댐이 터지듯 폭발했습니다. 사모님은 사장님에게서 받지 못했던 사랑을 보상받으려는 듯 격정적이셨고 저 역시 운동선수 시절 마지막 스퍼트를 낼 때처럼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를 때까지 몰아붙였습니다. 물속에서 숨을 참았다가 물 밖으로 나와 거칠게 숨을 몰아쉬는 그 느낌. 그날 밤 사모님과 저는 서로의 숨을 공유하며 깊은 바닷속을 유영했습니다.
오히려 시합할 때보다 더 힘을 내서 사모님을 만족시켜드렸죠. 완전히 가버린 사모님은 밤새도록 저를 보채오셨습니다. 그날 밤 이후 우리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겉으로는 여전히 사모님과 김 기사지만 단둘이 있을 때 특히 그 밀폐된 차 안에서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연인입니다. 사모님은 이제 대놓고 저를 챙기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장어집, 홍삼 세트는 기본이고 때때로 명품 옷이나 시계 같은 것도 선물해 주십니다. 제 낡은 셔츠가 마음에 안 든다며 백화점에 데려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바꿔주시기도 했죠. 우리 진호 씨 기운 빠지면 안 되잖아. 내가 책임질게. 그러니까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해. 사모님은 요즘 얼굴에 생기가 도십니다. 우울증 약을 끊으셨다고 하더군요. 피부과 시술을 받은 것보다 더 효과가 좋다며 회춘한 것 같다고 아이처럼 웃으십니다. 저 역시 사모님 덕분에 빚도 갚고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졌습니다. 무엇보다 누군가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 남자의 기능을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에 묘한 충족감을 느낍니다. 가끔 사장님을 뵐 때면 등골이 서늘해지고 죄책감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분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기가 힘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사장님이 방치해둔 꽃밭이 말라 죽어가길래 제가 정성껏 물을 주고 가꾸고 있는 것뿐인걸요. 사장님이 버려둔 의무를 제가 대신 수행하고 있다고 그렇게 스스로 합리화하고 있습니다. 이 집의 진짜 주인은 이제 사장님이 아니라 저일지도 모른다는 오만한 생각마저 들기도 합니다. 오늘도 사모님은 저녁에 장어를 먹으러 가자고 하십니다. 예약해둔 식당이 있다면서요. 조수석 룸미러로 저를 보며 눈을 찡긋하시는 사모님. 오늘 저녁 든든히 먹고. 알지? 오늘 사장님 부산 출장이셔. 그 은밀한 신호에 저는 룸미러를 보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네, 사모님. 오늘 코스는 제가 아주 잘 아는 길로 모시겠습니다.
이 위험한 주행이 언제까지 계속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언젠가는 브레이크를 밟아야 할 순간이 오겠죠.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은 엑셀을 밟을 때입니다. 사모님이 원하시고 저 또한 이 아슬아슬한 스릴을 즐기고 있으니까요. 제 트렁크에는 오늘도 사모님이 사주신 홍삼 박스가 가득합니다. 아무래도 오늘 밤은 꽤나 길고 습할 것 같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디 제 비밀은 여러분만 알고 계셔주세요. 사연 좋아하는 사연 아줌마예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 심금을 울리는 사연으로 함께 가는 노후 모두에게 벗이 되고 싶답니다.